미가야는 아합 통치 시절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선지자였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아합 왕의 죽음과 이후 시리아 군대에 의한 이스라엘 군대의 패배에 대한 예언으로 인해 특히 기억에 남습니다. 이믈라의 아들인 미가야의 이름은 여호와와 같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흥미롭게도 이 이름은 성경에서 적어도 6명의 다른 인물을 지칭하는 데 사용되며 어떤 경우에는 미가라는 축약된 형태로 등장하기도 합니다. 미가야 선지자는 아합의 지휘 아래 북왕국과 여호사밧이 이끄는 남왕국이 연합하여 강대국 시리아에 대항하던 매우 중요한 시기에 성경 이야기에 등장합니다. 미가야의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그의 사자를 통해 자녀들이 듣기를 꺼려할 때에도 어떻게 경고하고 인도하시는지를 보여주는 심오한 예입니다. 솔로몬 왕이 죽은 후 이스라엘은 북쪽의 이스라엘과 남쪽의 유다라는 두 개의 왕국으로 나뉘었습니다. 이 분열은 두 왕국 모두에게 도전을 가져왔지만 미가야와 같은 여러 선지자의 궤적을 형성하기도 했습니다. 미가야가 살던 당시 이스라엘 왕국은 아합 왕이 통치하고 있었고 유다 왕국은 여호사밧의 통치하에 있었습니다. 아합은 부패와 악한 성향으로 유명한 왕이었기 때문에 잘못된 조언에 취약하고 자신의 잘못된 결정에 대한 확인을 구하는 데 취약했습니다. 반면 여호사밧은 아합과 가족적 유대를 통해 동맹을 맺었지만 자신의 행동에 있어 신의 인도를 구하고자 하는 열망이 더 컸습니다. 두 왕의 이러한 성격 차이는 이 에피소드에서 미가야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하는 데 있어 기본이 됩니다. 미가야는 북왕국에 거주했지만 이스라엘 왕실, 특히 아합 자신으로부터 매우 미움을 받았습니다. 그는 왕을 둘러싸고 있던 선지자들과 달리 아합의 이익에 반하는 진실을 말하기를 주저하지 않는 선지자로 유명했습니다. 사실 미가야는 항상 아합의 실수를 비난하고 잘못된 통치의 불가피한 결과를 지적하는 메시지를 전했기 때문에 왕의 눈에는 파멸의 예언자로 보였습니다. 선지자와 이스라엘 왕 사이의 긴장 관계는 아합이 마지못해 시리아에 대한 군사 작전을 시작하기 전에 미가야와 상의해야 했을 때 절정에 달했습니다. 아합의 딸이 여호사밧의 아들과 결혼했기 때문에 아합과 여호사밧은 잠시 동맹 관계에 있었습니다. 두 왕국의 정치적 연합은 시리아와의 전투에서 성공하면 남왕국에도 상당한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었기 때문에 군사적으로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양쪽 모두를 강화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 왕은 전투에 나서기 전에 하나님께 더 집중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인도를 구하는 것이 현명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요청은 자신의 욕망에 따라 행동하는 지도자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동하고자 하는 지도자의 차이를 보여줍니다. 아합은 여호사밧의 요청을 받아들였지만 하나님께 직접 선지자를 구하는 대신 궁중에서 400명의 선지자를 소환했습니다. 영적이라기보다는 정치적 성향이 강했던 이 선지자들은 만장일치로 아합이 시리아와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의 축복을 받을 것이라고 확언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이 실제로 하나님을 대신하여 말한 것이 아니라 아합이 듣고 싶어 하는 말만 하여 그의 계획이 성공할 것이라고 확신시켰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내가 듣고 싶은 말을 해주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습관은 시대를 초월한 교훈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아무리 가혹하더라도 진실을 추구하기보다는 자신의 욕망과 계획을 정당화하는 조언이나 의견을 구하는 것을 선호할 때가 얼마나 많을까요? 아합의 주변에는 그가 기대하는 바를 정확하게 말할 준비가 된 400명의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들 중 누구도 실제로 신성한 진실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 400명의 만장일치 예언을 듣고도 여호사밧은 여전히 불안했습니다. 그는 뭔가 빠진 것이 있다고 느꼈습니다. 영적 분별력 때문인지 아니면 단순한 의심 때문인지 그는 여전히 상담할 수 있는 진정한 주님의 선지자가 있는지 알고 싶다고 고집했습니다. 그의 질문에는 우리가 상담할 수 있는 주님의 선지자가 아직 여기 있지 않습니까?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진정으로 듣고자 하는 깊은 열망이 드러나 있습니다. 이때 아합은 마지못해 눈에 띄게 짜증이 나면서 미가야를 언급하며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지만 그가 자신을 위해 좋은 것을 예언하지 않기 때문에 그를 미워한다고 말합니다. 아합의 반응은 놀라울 정도로 드러납니다. 아합이 어떤 종류의 지도자였는지, 즉 자신에게 불편할 때 진실을 피하는 사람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아합은 하나님의 참된 인도를 구하기보다는 자신에게 듣기 좋은 말을 해주는 거짓 참모들과 함께하는 것을 더 좋아했습니다. 당신이 내 대해 선한 일은 예언하지 않고 악한 일만 예언하기 때문에 나는 당신을 미워합니다. 라는 왕의 말은 진리가 잘못된 길을 고집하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깊은 불편함을 주는지 잘 드러냅니다. 성경은 이 에피소드 외에 미가야의 삶이나 사역에 대해 자세히 기록하지 않았지만 아합의 반응을 통해 이 선지자의 성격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오직 주님의 진리만을 위해 헌신한 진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아합처럼 강력하고 사악한 왕 앞에서도 미가야는 겁먹지 않았습니다.
그의 헌신은 인간의 기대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마침내 여호사밧의 주장에 따라 아합은 미가야를 보냅니다. 왕이 보낸 사자는 다른 모든 선지자들이 이미 왕에 대해 호의적으로 말했으니 자신도 그렇게 해야 한다고 경고하며 선지자를 겁주려 합니다. 그러나 미가야는 자신의 사명과 양심에 충실하여 주께서 살아계시니 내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대로 내가 말하겠습니다 라고 분명하고 직접적으로 대답합니다. 이 대답은 진실에 대한 진정한 믿음과 헌신의 선언입니다. 미가야는 자신의 안위나 왕의 환심을 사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만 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마침내 아합 앞에 선 미가야는 이스라엘 왕이 시리아를 상대로 전쟁을 해야 하는지 여부를 물었습니다. 처음에 미가야는 아이러니하게도 아합이 성공할 것이라고 대답합니다. 그러나 왕은 미가야가 진실하지 않다는 것을 즉시 알아차렸기 때문에 이 대답은 비꼬는 듯한 어조로 말한 것으로 보입니다. 미가야가 항상 어려운 진실을 예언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아합은 미가야가 진실을 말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왕의 요구에 미가야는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진정한 환상을 밝힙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아합에게 목자 없는 양처럼 산에 흩어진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여주셨다며 아합의 패배를 예언했습니다. 이 이미지가 강력한 이유는 군사적 패배를 예언할 뿐만 아니라 아합이 여호와의 길에서 떠난 직접적인 결과인 이스라엘의 영적 리더십 부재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이 가혹한 예언을 듣고도 아합은 무시하기로 합니다. 그는 미가야의 말을 개인적인 원한의 열매로 치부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미가야는 자신의 말이 신성한 기원에서 나온 것임을 분명히 하고 하나님께서 거짓 연기 아합의 거짓 선지자들을 속여 왕을 파멸로 이끌도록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밝힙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지도자 중 한 명인 시드기야는 미가야의 예언을 받아들이지 않고 그를 공격하기까지 합니다. 아합 왕은 미가야를 체포하고 전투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까지 빵과 물만 주며 감옥에 가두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나 신념이 확고한 미가야는 공개적으로 다음과 같이 선언합니다. 당신이 평화롭게 돌아온다면 주님께서 진정으로 나를 위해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모든 백성 여러분, 이 말을 들으십시오. 여기서 우리는 투옥과 반대에도 불구하고 예언자적 사명에서 물러서지 않는 미가야의 용기와 굳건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했습니다. 성경은 미가야의 최종 운명을 알려주지 않지만 그가 예언한 모든 말씀이 성취되었다는 분명한 교훈을 우리에게 남깁니다.
주님께서 미가야를 통해 계시하신 대로 아합은 전투에서 변장까지 했지만 결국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성실과 진실, 그리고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할 필요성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는 종종 아합처럼 하나님의 뜻과 상반되더라도 자신의 욕망을 강화시켜주는 사람들과 어울리며 자신을 기쁘게 하는 말만 듣고 싶은 유혹을 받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지혜는 불편하더라도 진실을 추구하는 데 있습니다. 자신의 말이 잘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을 알면서도 강력한 왕에게 맞선 미가야의 용기는 결과에 상관없이 옳은 일에 충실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교훈을 줍니다. 미가야의 용기와 신실함에 대한 성찰이 마음에 와 닿았다면 아래에 댓글을 달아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와 같은 콘텐츠를 계속 받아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여 응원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귀중한 교훈을 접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미가야처럼 어렵고 불편한 상황에 처하더라도 항상 진리를 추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삶 속에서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